자, 두 번째 미션은
지금 밖에 보니까 별이하고
별 있어요?
바로 이렇게 하는 겁니다.
달리하고 한 명 왼쪽에 있는 남자애는 어떤 애 있잖아요.
좀 제대로 좀 하세요.
걔네들 있는 것 같더라고요.
아이, 기다려보세요. 뭔가 이런 걸 잘
날씨가
규현이도 요새
몰라가지고.
좋아가지고.
나오더라고요.
아, 그렇게 하면 안 되죠.
전학간에.
아니지, 이렇게 해야지.
어, 맞아요. 어, 걔도
걔 엉망친 것 같아요.
저게 보여야 되는데.
예, 예, 들었어요.
그럼 이렇게 합시다.
걔도 요즘에 자전거여가지고 나오더라고요.
네. 그러면 다른 데서 하자. 기다려봐. 여기에서 하자.
껐어?
규현이도 괜찮은 것 같아요.
자, 보드게임을 할 겁니다, 이제.
그러니까. 아, 그때 제가 한번 마주쳤는데, 초창기 때 엄마하고 한번 나오시고 나오는데 물어봤는데, 언니, 누나가 있나 봐요.
자, 여기 이렇게 놓으시는 거 아니고 여기 이렇게 보세요. 그 다음에 피규어 제게 여기까지 가잖아요. 그러면 게임이 끝납니다. 그러니까 이쪽을 막든 어떻게 블록으로 막는 겁니다.
누나가 있는데, 누나가 그 학원에서 5학년인가 그랬나?
아직 시작 안 합니다.
근데 거기 이제 막 이제 남자애들이 많아서 이제 안 장난치고 막 그랬나 봐요.
이거 다 상대편 앞 당신이 이겁니다. 이렇게 해서 피규어 한 개 고르고요.
그래가지고 옮겼으면 했나 봐요.
해드릴게요. 피규어 한 개만.
경준이 씨 안 보이는데요.
아, 괜찮아요?
걔 때문에 그래서 옮긴 것 같아요. 누나가 약간 비율이 남자애들이
저 원래 얼굴 가리는 편입니다.
비율이 너무 세서.
많았는지 그래가지고 약간 짓궂었나 봐요.
오늘의 미션은 일단 오늘의 미션은 보드게임이고요.
장난 아니 장난따라 한 것 같은데 이게 그래가지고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보드게임입니다. 재밌게 봐주세요.
이번에 전학 온 애도
음.
자, 잠깐만요,
2학년 때 전학 온 애 있잖아요.
네, 네.
지우. 걔도 경준이한테 말을 너무 잘해요.
핸드폰이 있어.
잘해.
경준이가 너무 이렇게
아이고,
자, 시작.
검도학원에서
같이 다닌다 그랬나?
제가 심판을 받을
검도학원에서
한 칸씩 갈 수 있어.
겁니다.
어떻게 이렇게 같이 다니게 됐어요?
그러니까 갔는데
네, 스파이더맨님
걔가 있었어요?
그 반장님이
심판이십니다.
어,
임지우도 다니고 탁지현이도 다, 탁지우
확대.
네, 남자애, 여자애, 어,
있잖아요. 여자애. 걔도 다닌대요.
확대해. 그냥
어,
그래서 경준이가 이제
이렇게 쳐. 해.
이렇게
걔 전학 오고 나서 걔랑 한동안 되게 잘 놀았어요. 지우도 잘 놀고.
어,
이거 봐.
그래서 경준이가
자, 됐습니다.
이거 잘 되나요?
자,
지우한테
어,
이거 잘 되는 거 맞나요?
학교 갈래.
이쪽으로 했죠?
<laughs>
자,
그냥 게임만 나오면
그러다가 이제
아,
되는 거죠?
애들이 잘 못하니까
네?
어,
게임만 나오면.
휘두르다가 친
그다가,
자, 블록 설치해도 되죠?
거야, 지우를.
어,
네.
그랬더니 학교 폭력을 신고한다. 걔가 화가 나가지고 막 그러니까 야, 여기가 학교냐?
됐어요. 한 번밖에 못 설치합니다. 잘해.
학원이지? 학교 폭력은 아니잖아. 막 그러고 빠졌나 봐, 경준이가. 그러니까 지우가
<laughs> 나 이거 잘해.
아, 웃겨.
화나가지고 막 그러고 이제 끝난 거야.
어, 아,
학원에서.
오, 이거 안 돼.
그리고 그게
어,
여기 완전히 들어.
금요일이에요. 그리고 그
어,
그러면
다음날 월요일날 지우가 아직도 화가 덜 풀려가지고 경준이한테
아, 아빠나 보네.
됐다.
너 아직도 사과 안 하냐?
이거 봐.
그러니까 아, 그날 사과했잖아.
잘 나오고 있나요? 버그인은?
미안해.
잘 나오고 있나요?
그러니까 뭐가 미안한지 정확하게 얘기를 해야지.
네. 아, 네네네. 가리지 좀 마세요. 서아리 TV님.
네가 나를 휘둘러서 내가 다쳤으니까 아팠으니까
어떻게 할 거야, 이제. 가세요. 아,
음,
너가 널 휘둘러서 미안해라고 말을 해야지.
제 차례요? 어. 오, 못 가는데, 못 가는데.
그랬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너 이쪽 갈 수 있지.
음,
아니야.
경준이한테.
못 가? 못 가. 이쪽 안에서 가.
그냥 미안해 그러면 내가 어떻게 해야 하냐고.
자, 그러면.
남자애 치고 그렇게 얘기한다 이거
오케이.
어,
드물잖아요.
오, 막으면 안 돼.
어,
야, 걔 너 말
이러면 내가 못 가고 너도 못
정확하게
잘한다.
가니까 끝.
말하네.
안 돼.
<laughs>
게임에.
길은 한 개를 놓아야 돼.
학부모 밴드 가입하셨어요?
길 한 개.
예, 예전에 1학년 때
거기 막아도 상관없어.
어.
하셨어요?
아,
저는 1학년 때 했다가 승인이 이게 잘 안 떨어졌어요, 작년에.
어,
아,
어, 사진이 막
그래서
잠깐만요.
올라왔는데 1학년 때 그 음식 저기 요리하던 거랑
확대를 잘해요.
이렇게 잘 돼 있어.
아,
그다음에 요번에 그때
확대 잘되나?
이번에
발표했던 거.
자,
그래서 했어요.
아,
작년에는 들어갔는데 안 되더라고요.
잠깐만요. 신발이 반칙을 봅니다.
안 해주더라고요.
뻥입니다.
왜 그러지?
그러더니 저기 승인이 안 된다 그냥 안 됐나 봐요.
에, 넌 한참 가야 돼.
그래서 이번에 했어요, 가입.
뭐야?
그럼 들어오신 거예요?
가자.
음.
뭐 사진 다 보이고 아,
예, 예, 예.
사람 만나면 두 칸 갈 수 있어.
다행이네.
오, 나 갈 수 있는데 없어.
활동은 뭐 그렇게 많이 하는 것 같지는 않은데
그러면 아, 있구나.
아, 그래도 이제 부모들 갔을 때
밴드를
너 갈 때, 너 갈 때
좀 행사 그거 하는
그렇죠.
이렇게 되네.
그럴 수 있어서.
너 우리가 내가 승리야 그럼.
어, 갔는데 회의를 했는데요.
어차피 똑같아.
다 이제 다 많이 안 오시고 회장, 부회장, 간부 그다음에 2학년은 대표 저하고 그다음 6학년 대표 한 분 이렇게만 오셨어요.
이렇게 가야 돼. <laughs> 너가 유리하게 우리가 내가 유리하게 하고 있습니다. 이게 웃기네요.
얘 그냥 길 앞을 박아버려.
바쁘셔가지고 이제 못 오신 것 같아요. 이제 중요하신 거 설명만 이제 오시고 이제 한 번 1학년 때 이렇게 한 번 좀 했는데 그리고 이제 그 밴드가 아니 그 카톡이 있더라고요.
끝났다. 왜? 나 한참 가야 되지. 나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어떻게 와야 돼? 끝나지. 여기 나오면 끝인데.
단톡이. 그래가지고 그날 모인다 그래서 갔는데 한번
해봐.
어때요?
1년에 두 번. 그냥 그 돌봄센터 옆에 이렇게 이런 책상에서 같이 앉아가지고 학교 얘기를
우리 막아도 상관없다니까. 뭐래? 어? 어?
아,
잠깐만.
뭐 사오셨더라고요.
너 갈 데 없잖아.
선생님들 뭐 어떤 분이 총괄하시는 분이 그래가지고
있지?
아,
그래가지고 마시면서 이제 얘기하면서
뭐야, 나도 없네. 그러니까 잘못해서 여기
부담스럽진 않아요.
약간은 그랬는데 처음에는 근데 그냥 얘기 이제 학교 얘기 애들 얘기 사람 보면서 어떤 불편한 사항 있으면 얘기해 보라고 막 이래가지고 하나씩 뭐 개설됐으면 좋겠다 이런 거 얘기하고 그래가지고 그게 다 이제 그 우리 회장이 이제 정리해가지고 파일로 정리해서 교장인가 교장 선생님한테 통보했대요.
뺄게. 여기 왜 빼? 빼야지. 그래야 갈 수 있어. 너가. 할게. 나 한다. 어. 그렇지? 이렇게 갔어. 자, 끝나자. 끝. 왜? 여기가 끝이야. 어? 어. 자, 두 번째 미션.
그래가지고 그거를 파일을 우리한테도 보여주고 이제 얘기했는데 다 이제 자연스럽더라고요.
3. 아, yes. 자, 다른 게임 할 겁니다, 이제.
다 한 거 사람들 얘기하는 거.
이따가 봐요.
자.
안녕.
근데 차량이 또 요번에 어떻게 된
그러니까.
잠깐만요. 자, 이번엔 이거 하자.
언제부터 우리가 안 하는 거예요?